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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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아모스 5장 4절에서 14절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 말씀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아모스 5장 4절에서 14절의 말씀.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오늘도 살고 또한 거듭나는 역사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들 건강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건강하죠. 초대교회 성도들 건강관리는 기도생활로 그리고 말씀으로 그 영이 살았다고 합니다. 주전 8세기 예언자들 아모스, 에스겔, 호세아, 미가, 이사야 이렇죠. 가운데서 선두주자가 바로 아모스다. 그 시대를 보면 안주한 것이 아니고 이후에 멸망을 바라보면서 예언했습니다. 그 예언 2년 후에 큰 지진이 일어납니다. 남쪽 유다 출신으로 북쪽 이스라엘의 잘못된 것을 계속 지적했던 그 예언자 아모스는 평범한 농민이며 목축업을 하던 사람이죠. 아모스 1장 1절에 그리고 7장 14절에 증거합니다. 그 당시 남쪽은 웃시야 왕이 다스리던 시대에 나라가 아주 평온했던 때였고 경제적으로도 엄청 부흥했던 그런 때입니다. 북쪽 이스라엘 나라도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2세가 다스리던 아주 평안하고 번영되고 안정된 태평성대의 시절이었다. 그러다 보니까 사치와 타락이 날로 높아갔습니다. 우리나라도 아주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그러다 보니까 그 사치한 부분들이 심하죠. 근데 빈부의 격차가 엄청 심합니다. 메이크 옷을 입으려는 청소년들을 둔 부모님들은 아주 교복이 얼마나 반가운지 모르겠다. 이 얘기를 제가 들은 지가 한 10여 년 전 정도 된 것 같은데 제 주변에는 그런 학생들은 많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가 한동안 한 10년쯤 전에는 퍼졌어요. 왜냐하면 그 자율화로 인해서 옷을 교복이 아닌 사복을 입고 다니는데 한참 그게 점점 심해지다 보니까 교복으로 changing이 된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가방, 장신구, 또 우리 미스들 보면은 어디 과야 해가지고 유명한 메이커들 몇 개 있죠. 가방 하나에 몇백만 원짜리 이런 것들을 아주 사모하고 선호하는 그러한 그 시대에 요즘에 오히려 그런 건 조금 더 줄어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북한 우리 동포들은 또 어떨까? 정말 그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선교를 위해서 우리들은 절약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 좀 넘치는 거를 조금 절제해서 사용할 줄 알아야 되겠다. 평안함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평안함에 찾지 않습니다. 이렇게 아모스는 오늘 본문에 보면서 하나님을 찾으라 선을 구하라고 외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선포합니다.
그런데 평안하며 사람들을 이렇게 찾지 않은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두 가지의 생명의 양식을 주십니다. 첫째로 야훼를 찾으라. 오늘 5장 4절에서 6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둘째로 선을 구하는 생활을 해라. 5장 14절이죠. 무엇인가를 열심히 매일매일 사람들은 찾습니다. 해결하려고 하죠. 하나님을 잊어버린 인생은 하나님을 찾고 만나야 되는데 그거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실생활과는 별 상관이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죠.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으려면 하나님을 우리는 꼭 찾아야 되겠다. 우리를 창조하신 분 바로 하나님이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타락한 타락성들을 보다 못해서 독생자를 주시죠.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아서 우리가 항상 그 사랑을 감사하면서 소망 속에서 살아가야 할 텐데 오늘 본문 말씀에 성령의 감동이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야훼를 찾으라. 5장 4절에서 6절이죠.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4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브엘세바로도 나가지 말라. 길갈은 정녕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허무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야훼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염려컨대 불같이 요셉의 집에 내리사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을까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신 유일신 하나님을 찾아야 이스라엘 민족이 살 수가 있다. 하나님이 아닌 그 신 우상을 섬기거나 의지하지 말고 야훼를 찾아라 이렇게 말씀하죠. 베델과 길갈은 북이스라엘의 우상 그 숭배지였습니다. 아모스 4장 4절에도 나타나죠. 브엘세바는 남유다의 우상 숭배지입니다. 이런 곳에 가서 우상 섬기는 사람을 하나님이 사로잡히게 하고 멸망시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이 살기 원하면 하나님이신 유일신 이스라엘을 불러 자기 백성을 삼아 복을 주시고 이 땅을 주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전적으로 하나님께 찾아서 돌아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믿음 없는 세상 사람들은 좋은 직장이 있고 건강하면 사는 줄 알지만 잘못된 것이다. 예레미야 2장 19절에 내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내 패역이 너를 책할 것이라. 그런즉 내 하나님 야훼를 버림과 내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고 고통인 줄 알라고 말씀을 합니다. 살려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죠. 세상을 무엇으로? 말씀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고 알아야 되고 깊이 묵상할 줄 알아야 되겠다. 인간이 동물과 다른 것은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죠. 짐승들이 뭐 어떤 그 신을 섬기는 것은 우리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저는 이런 것처럼 하나님 찾는 이들에게는 지혜 있는 자다. 잠언 1장 7절에도 증거하고 계시죠. 그 시편 14편 1절에도 하나님이 아닌 신은 인간을 망하게 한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라고 오늘 8, 9절에 말씀합니다. 예, 아모스 5장 8, 9절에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로 아침을 되게 하시며 백주로 어두운 밤이 되게 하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자가 찾으라. 그러면 그 이름이 야훼니라. 자기 강한 자에게 홀연히 패망이 임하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 묘성과 삼성, 묘성은 북두칠성이죠. 삼성은 오리온 자리의 별들을 창조하시고 어둠과 빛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다. 사망의 그늘로 아침이 되게 하시며 백주로 어두운 밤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은 어두운 밤을 아침이 되게 하시는 분이다. 우리는 그거 할 수 없죠. 예, 하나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밝은 대낮도 어둡게 캄캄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다. 성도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 다닐지라도 밝은 소망의 빛을 비추시고 구원해 주신다. 또 악인들이 백주에 다니는 것처럼 형통하지만 갑자기 흑암으로 몰아내는, 멸망시키는 능력의 하나님이시기도 하다. 우리들이 하나님을 찾아야 살 수 있는 것은 창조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찾지 아니한 아모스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질의 부여로 생활하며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세상 것으로 만족하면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자신을 위하여 세상 신을 찾고 그것을 따라가면 너희들은 망할 것이니 하나님을 찾으라고 말씀을 하시죠. 이사야 55편 6절과 시편 27편 8절 말씀에 너희는 야훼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27편 8절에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 마음에 주께 말하되 야훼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시편 27편에 다윗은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늘 기도하며 다윗은 하나님을 찾았죠. 성경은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은 영원히 인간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도 또한 하나님께서 찾아오시죠. 그리고 짐승을 잡아서 가죽을 벗겨서 옷을 만들어 입힙니다. 이렇게 보호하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그런 의미의 상징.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죠. 나중에 노아가 홍수 가운데 살 수 있는 것도 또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이라는 것. 한나가 하나님을 찾아서 기도했다가 아들 사무엘을 받죠. 범죄함으로 망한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이렇게 늘 함께 만나주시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 민족이 자기 나라로 이스라엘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해주신 하나님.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고난과 고통밖에 없다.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돌아오라고 부르시죠. 탕자가 아버지 집에 돌아갈 때 인생의 삶이 행복이 축복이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됩니다.
자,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닌 세상 신을 찾다가 어려움에 빠져서 생활을 합니다. 우리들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고 그 품 안에 생활하고 있는지 돌아보시고 우리가 항상 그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믿도록 우리가 뭐 해야 되겠어요? 전도해야 되겠죠? 둘째로 선을 구하는 생활을 해라. 오늘 본문 5장 마지막 절 14절이죠. 예, 말씀에 너희는 살기 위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말씀을 합니다. 만군의 하나님 야훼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예, 선이라는 의미는 곧 악의 반대말이죠. 일반적으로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치 있는 것, 귀중한 것, 유리한 이것을 말합니다. 히브리어의 뜻은 좋은 즐거움을 의미하죠. 이것은 지각에 관련되어 쓰여집니다. 심미적, 도덕적 판단에 대해서도 쓰여집니다. 예, 이렇게 해서 창세기 1장 창조의 그 역사에 띄어지는 말로 치려나 좋았더라, 좋았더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을 의미할 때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하죠. 하나님 중심적인 윤리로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선에 도달할 수가 없다고 로마서 7장에도 선은 하나님의 속성으로 사랑은 스스로 선할 수 없다고 로마서 3장 12절에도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분이 없다고 마가복음 10장 18절에도 말씀하죠. 인간의 선이란 하나님을 떠나서 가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선한 일이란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에게 적합한 행위라. 마태복음 5장 16절에도 증거하죠. 아모스 5장 13절에도 말씀에 그러므로 이런 때가 지혜자가 잠잠하는 이는 악한 때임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혜자가 잠잠할 때는 악한 때다. 선한 하나님께서 악한 이스라엘이 물질적 부여로 타락한 시대 경제적 부여로 불의를 행하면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악한 일과 생각에 빠져 행동하는 것을 책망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세상에 악이 가득하고 죄악 세력이 너무 강할 때는 옳은 말을 해줘도 듣지 않고 지혜자가 잠잠하고 말하지 않습니다. 너무 완악하게 나갈 때는 아무리 바른 말을 해줘도 쓸데가 없죠. 바로 살려고 하고 책망을 받을 만한 사람에게 권면할 때 효과가 있습니다. 성도는 온유하고 겸손하여 책망을 잘 받아 잘못된 것을 고치고 선한 양심과 선한 마음을 쓰며 하나님의 뜻을 바로 찾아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하나님 말씀 안에 생활할 때 범사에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생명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기 위하여 선을 구하고 악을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죠. 예, 너희는 살기 위하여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야훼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찾으시는 선한 사람이 10명이 없어서 소돔성은 멸망을 하죠. 그 이스라엘 그 구약의 그 시대에는 한 단위가 조그마한 집단 한 단위가 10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아마 12제자를 두신 게 아마 이런 의미에 가깝지 않은가. 그래서 요즘에 셀 모임도 보면 가장 소단위가 10명 이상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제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들은 기회를 엿보아 이스라엘을 쳐들어올 수 있기에 그들이 이번에 망했으면 생각을 합니다. 요나가 그랬었죠. 이방 나라 원수, 나라 니느웨 가가지고 회개하는 거 하기 싫었어요. 하나님이 망하게 했으면 좋겠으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죠. 니느웨 백성들이 다 회개하고 자복하니까 요나가 화를 내는 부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요나서에 보면 하나님은 긍휼이 많아서 죄악으로 멸망하는 그곳에 선지자 요나를 보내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이다. 니느웨 성은 왕으로부터 모든 사람들이 통회하며 회복했고 그렇게 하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시지 않죠. 하나님 사랑하는 죄인에게 복음을 전하면 우리가 이것을 최고의 선으로 우리가 여기시는 하나님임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미가서 6장 8절 말씀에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야훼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4장 17절과 잠언 8장 6, 7절에도 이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 행치 아니하면 죄인이라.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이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이렇게 잠언에 말씀하죠. 죽어가는 사람 살리는 것보다 선한 것은 세상에 없습니다. 그렇죠. 주님은 영원히 망하게 된 인간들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또다시 사흘 만에 하나님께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가 부활의 생명도 얻었습니다. 디도서 2장 14절과 3장 8절 말씀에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죠. 다니엘 12장 3절 말씀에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고도 증거를 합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신 이유도 하늘나라 가시면 하신 말씀도 복음을 전하는 착한 일, 생명 살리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분부를 하심이죠. 이 일을 하라고 야고보서 16장 15절에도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이 한 일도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고 계속해서 순교의 길을 가면서도 복음을 전하는 선한 일, 선교의 일을 감당합니다. 자, 디모데후서 4장 5절이죠. 너는 모든 일에 근신하며 고난을 받으며 전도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생명 살리기 위해서 죽음의 날이 정해져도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또한 에스더가 기도하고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왕 앞에 나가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악을 행해서 가뭄을 당하여 힘들게 죽게 되었을 때 살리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생명을 걸고 갈멜산에서 거짓 선지자들을 물리치는 기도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백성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늘 기도하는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 모세를 비롯해서 요셉도 다니엘도 계속해서 기도하죠. 우리들이 행하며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인가? 좋아하는 이웃과 가족, 일가 친척을 살리는 일을 하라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셨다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본문을 통하여서 두 가지 생명의 말씀을 주셨는데, 첫째는 야훼를 찾으라, 둘째로 선을 구하는 생활을 해라. 하나님 인생들 하나님 품 안에 살기를 원하시죠? 물을 떠난 고기는 결국은 죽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처럼 되려고 잘못된 꿈을 가진 인간은 영원히 살 수 있는 환경에서 죽음을 당합니다. 그 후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주의 종을 전도자를 보내신 것은 사람을 살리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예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생명 살리는 귀한 일을 감당하라는 사명을 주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다. 예, 어땠어요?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불러서 사람의 낚는 어부로 생명 살리는 전도자로 제자들을 부르시죠. 부패한 로마를 말씀을 들고 전하던 전도자들, 계란으로 바위를 깨뜨리는 것처럼 불가능하고 모두 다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핍박을 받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늘나라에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절대로 굴하지 않고 오히려 담대하게 순교의 그러한 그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로마가 복음화되죠. 영국이 변화되고 미국의 생명 나눔은 우리들에게 이르게 돼서 우리가 또한 이렇게 예수를 믿고 귀한 선진국의 대열에 들어가게 됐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모스가 패역한 세상 것으로 복으로 알면 타락한 백성들의 생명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 땅에 살만한 일을 알아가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예, 우리가 예수 만나지 못하면 영원히 죽음이라는 것을 증거해야 되겠죠. 복음을 전함으로 생명 살리는 귀한 일, 선한 일을 감당하고 나아가시를 주님 앞에 우리가 기도합니다. 선을 구하고 야훼를 찾고 그리고 전하는 전도자의 삶이 되시기를, 오늘도 귀한 하루, 생명 살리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